몇 만이야? 그럼 구만이다. 너네 아빠 몇 만이야?
세탁소가 정확하진 않죠. 한 삼만 개 정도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엄청 많네.
근데 포화 상태다 보니까 경기 너무 안 좋고요.
네. 음,
가장 먼저 지출을 줄이잖아요. 두 번 세탁할 거 한 번 세탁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
많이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탁소 매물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아, 중고.
네, 오히려 돈 주고 버려야 돼요. 사실 창업을 좀 내가 하겠다라고 하면은 그런 것들을 공략을 하는 것도 저렴하게 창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코인 세탁소 이런 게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렇죠. 코인런드리가 많이 있죠.
어때요, 전망이?
그것도 근데 지금 포화 상태이고요.
음,
코인 세탁 같은 경우에는 기술이 없어도 퇴직자들이 할 수 있는 무인이니까 인건비가 많이 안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고요.
음, 음,
세 세트라고 해가지고 건조기 세대, 세탁기 세대만 이렇게 세팅을 해도 뭐 억 단위 쉽게 그냥 넘어가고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주인이 있는 데도 있어요.
음. 어, 비용이 많이 들겠네.
그래서 막 이렇게 교통정리도 해주고 직접 포장도 해주고 이런 코인 세탁이 있거든요.
어, 맞아, 맞아. 음,
매출을 차이를 보면은 너무 많이 나요. 인건비가 이제 들어가는 거죠.
음,
크린토피아나 이런 세탁 편의점이 접수도 받고 코인 세탁을 이제 같이 묶어가지고 하는 형태도 많이 있어요.
맞아. 음,
좋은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또 사장이 항상 상주에 있으니까 손님들도 모르면 물어볼 수 있고 회전율이 빨라지고 굉장히 유망한데 비용이 두 배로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
음, 음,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사실 돈이 그렇게 많은 분들이 아니세요. 그래서 자본력이 좀 딸리다 보니까 이점이 많지만은 힘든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세탁소에서 한 일 년은 일해보고 차려야겠다, 이거는.
봄 옷 다르고 여름 옷 다르고 겨울 옷 달라요.
음, 맞아.
그래서 한 일 년 정도는 어디서 일을 배워보신다든지 좀 부딪혀 보셔야지 이 사업에 대해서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좀 이해가 좀 생겨요.
음. 거위털 이불 비싼 거 하나 있었거든요.
네네네.
맡겼는데 그것만 안 나오는 거야. 계속 기다리래. 너무 짜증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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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랬더니 얼마 주고 샀냐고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물어주려고 그랬나 봐요.
아, 뭔가 사고가 나.
근데 결국은 찾아왔는데 잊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네.
그 뭐 법적으로 뭐 정해진 게 있나요?
분실을 하면은 배상을 해야죠. 동네 장사다 보니까 합의에 의해서 처리가 되죠.
몇 시 오픈, 몇 시 클로징 있어요?
아, 아홉 시에 열어서 일곱 시 밤늦게까지 일하시는 분들, 뭐 아홉 시까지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요.
음, 음,
자영업 치고는 세탁소는 노동시간이 길지는 않아요. 음식점은 올 때마다 어떤 응대를 서비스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세탁소는 몰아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대부분 세탁소는 휴일이나 어떤 공휴일 같은 것들은 다 쉬시죠.
맞아. 음,
근데 자영업 치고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자영업은 많지는 않잖아요.
그러네. 없죠.
공부도 많이 하세요?
많이 해야죠. 얼룩이나 이런 것들을 빼는 부분들이 섬유도 많이 알아야 되고 화학적인 부분도 많이 알아야 돼요. 세제 또 이런 부분도 다 화학이고요. 그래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야 돼요. 대전이나 뭐 세종시 뭐 이런 데 중간에서 딱 모여가지고 스터디들을 많이 하세요.
오. 무슨 저 의사들 무슨 세미나 하듯이?
맞아요. 네네네.
아.
스무 명, 삼십 명 정도 모이셨는데 올해 딱 되니까 백 명이 되시는 거예요.
음. 어, 어마어마하네.
혁신이나 어떤 기술 개발을 하지 않으면은 살아남을 수가 없다라는 거를 피부로 깨달으신 거예요.
드라이를 맡겼다가 왔는데 한 건지 안 한 건지 모를 정도로 얼룩이 안 빠질 때가 있어.
네. 그렇죠.
그거는 뭐예요?
예. 돈을 받은 만큼 세탁을 해드리는 거예요. 얼룩을 빼는 거하고 세탁을 하는 거는 사실 다른 부분이에요.
어.
일상적으로 몸에서 나오는 분비물이나 매연이나 이런 것들, 더러움들을 없애버리는 걸 세탁이라고 하는 거고, 음식물이 묻었다든지 피가 났다든지 이런 것들이 묻은 형태를 오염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네네.
세탁을 한다고 해서 그런 부분들이 빠지는 게 아니죠. 별도의 작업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음. 근데 제 말은 이거는 추가 비용이 있다 그러면 내가 돈을 냈을 텐데 그 말도 안 하고 와이프가 새 거라고 찾아왔는데 입으려니까 똑같은 거야.
음. 그게 문제인 거예요. 네. 네.
그럼 이거 왜 돈 주고 한 이 느낌인 건데.
그 세탁소 사장님들이 제일 못하시는 부분들이 분명히 이런 걸로 부가가치를 높이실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잘 못하시는 거예요.
음. 아, 근데 내 생각은 이 사람이 얼룩을 못 빼는 것 같은 거야.
음. 그럴 수도 있어요.
맞죠?
네.
딱 한 번이라도 뒤집어 보면 더러운 거 나오잖아.
네. 맞아요.
사장님 요거는 돈 만 원 추가됩니다.
음. 네.
그럼 아유 해주세요 그러는데 아무 얘기도 안 하고 드라이하고 비닐로 씌워갖고 왔는데 입으려고 딱 봤더니 똑같아.
그렇죠. 그 세탁소 사장님이 자기가 어느 정도 예상이 되면 그걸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뺄 수 있을지 없을지 자기가 그림이 안 그려지니까 그거에 대해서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음. 어.
기술이 없으신 분들도 있으시고 또 했을 때 건드렸을 때 사고가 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아.
피하고 싶은 거예요.
안전빵으로 가는 거네.
그렇죠. 그냥 뭐 나는 그냥 기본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
음.
일반 세탁소들이 외면받는 이유도 정보를 못 드리는 부분, 소비자로서 어떤 불편한 부분이죠.
요즘은 본인이 직접 다리고 하고 이런 세탁소 보기가 어려워.
앞으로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없어질 거라는 예상들이 지배적이에요.
어, 편의점에서도 하더라고 이제. 와이셔츠 천이백 원 편의점에서 접수 써 있는 거야.
그렇죠. 편의점들이 전국에 이게 많이 어떤 있으니까, 그 유통망이 있으니까 이걸 연결을 해버린 거예요.
유통망이 있으니까 더 힘들어지시겠다.
내가 어떤 포지션을 갈 것이냐, 사실 이거를 정하지를 못하면은 도태되시고 힘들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첫째는 실력, 둘째는 특화시켜야 돼. 우리 세탁설님이 성공적인 세탁건하고 실패건 하나씩 해주세요.
돌아가신 할머니께서 남기신 삼십 년 된 버버리 트렌치코트인데 내가 좀 이제 입고 싶다, 아니면 또 이렇게 물려주고 싶다, 그런 경우는 굉장히 힘든 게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음. 오, 그럼 의사처럼 잘못됐을 경우에 책임 안 진다고 이렇게 서약서 쓰잖아요.
마-, 그렇죠.
그런 거 받아야겠다.
면책, 면책동의 받아야 되죠. 충분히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믿고 맡겨주시겠다라고 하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살려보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유품을 살렸던 사례가 최근에는 제일 기억에 많이 남고요.
음. 오, 그게 성공적이네.
성공적으로 완전 깨끗하게 잘 됐어요. 너무 잘 됐어요.
오, 와.
욕먹었던 건 사실은 저희는 좋은 옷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진짜 하나하나 신경을 많이 쓰고 그러기 때문에 사고가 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네.
더러운 옷을 이제 하는 거다 보니까 냄새가 많이 난다든지 변을 지리신다든지 토를 한다든지 너무 너무 힘들어요.
음. 아. 아.
돈을 많이 청구를 물론 하기는 하지만 자괴감이 좀 들 때가 있죠.
음. 음. 좋은 옷을 샀어요. 예를 들면 드라이를 한번 하고 입을까 입고 할까 이러거든요.
네네. 네.
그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드라이를 한다고 해가지고 제품의 수명이 늘어난다든지 뭐 코팅이 된다든지 그런 거는 아니에요. 네, 상점에 걸려져 있으니까 먼지 같은 게 쌓여 있다든지 뭐 그런 거 때문에 한 번쯤 해가지고 입으시는 것도 물론 좋아요.
아니죠. 음. 음. 우리 그래갖고 아, 새 걸로 주세요 그러거든.
그렇죠. 근데 새 걸로 포장 잘 돼 있는 거를 굳이 세탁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어. 어. 뜯지도 않은 거. 그죠.
그거는요.
입다가 하면 되겠다.
네, 그렇게 입다 하시면 돼요.
음. 드럼 세탁기나 통 세탁기 하는 건 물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럼 드라이는 원리가 뭐예요?
물을 쓰지 않는 세탁이고요. 석유계 용제, solvent, hydrocarbon.
음.
세탁기가 돌아가는 원리는 똑같아요. 똑같은 건데 물 대신 기름이 들어가는 거예요.
똑같고. 와.
근데 이제 이게 환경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세탁소를 하시면서 암에 굉장히 많이 걸리시거든요.
네. 아이고, 큰일 났네.
드라이 어떤 기름이 발암물질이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드라이를 해야 되는 옷들도 물로 할 수 있는 wet cleaning이라는 게 기계가 있어요.
음. 음. 그럼 섬유 안 작살나고?
안 작살나요. 그 제 채널에서 얼마 전에 그거를 시연을 하는 영상을 보여드렸거든요.
그래요? 어. 가서 봐야겠네.
네, 실크든 뭐든 그냥 막 때려 넣어서 세탁기를 돌렸는데 잘 나와요.
오. 특수 장비로?
그죠? 특수 장비로 하는 거죠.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많이 대중화가 돼서 대체가 되고 있고, 명품이나 이런 것들 까보면은 세탁벽에 동그라미에 더블유 마크가 있는 게 있어요.
음. 음.
예, 그거는 wet cleaning을 해도 된다라는 표시거든요.
더블유. 음. 음.
우리나라에서는 법적으로 통과가 아직 안 됐어요.
안 됐고.
이거를 했을 때 문제가 생기면 백 퍼센트 세탁을 한 사람이 잘못된 거기 때문에 법적인 그런 문제 때문에 이게 아직 우리나라에서 보편화가 안 되는 어려움이 있어요.
음. 아.
이런 것들이 좀 해결이 돼줘야.
음. 세탁소 한다 그러면 시선이나 대우는 좀 어때요?
네네. 존중이나 이런 것들이 떨어지는 거는 사실이고요.
음.
예.
아니, 어디 가면 직업 그냥 유튜버라 그래 그냥.
예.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헐.
세탁소보다는 유튜버로 얘기하고 있고, 애들이 사실은 아빠 이제 유튜버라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예, 네.
그럼. 그, 그렇게 하라 그래요.
예.
몇만이야 그럼 구만이다.
<laughs>
너네 아빠 몇만이야? 동탄에서 구만 정도 되는 사람 몇 명 없을 것 같은데?
있어요. 있, 있으세요.
있어요 또?
그러니까 저희 반의 친구의 아버지가 그 무슨 자동차 시뮬레이션 하는 무슨 컨텐츠거든요.
오. 뭐 하는 분이야 그분은? 음.
우리 아빠 유튜버인데, 우리 아빠도 유튜버인데, 근데 구독자 더 많으신 거예요.
물타기 들어왔네. 몇만이야 그랬더니 이십오만이다 임마.
<laughs> 유튜버라는 직업에 대해서 특히 어린아이들 워너비 직업이잖아요.
음.
아이들도 처음에는 좀 부끄러워 하기는 했는데 지금은 뭐 어디 가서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
예.
주변에서 어떻게 보든지 간에 내가 잘하면 되는 거니까 멋있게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뜬금없이 유튜브는 왜 시작하신 거예요?
슬럼프가 찾아오더라고요.
네.
업계 이거가 지금 제일 직업병이거든요.
아. 너무 아프겠다.
그렇죠. 그래서 근데 몸으로 하다 보니까 이걸 내가 수술을 받으면 육 개월인가 이렇게 제가 재활을 해야 되더라고요.
어.
그럼 다 우리 가족 손 빨 수는 없잖아요.
음.
내가 몇 살까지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사실 좀 고민, 현타가 좀 왔었어요.
음.
그런 와중에 세탁소가 칠, 팔월에 뭐 장마철에 굉장히 좀 비수기거든요.
음, 그러지.
비수기, 성수기가 굉장히 편차가 커요. 근데 어느 날 이렇게 막 비 오는 날 개시도 못하고 그런 날이 있었어요.
음. 아이고.
너무 자괴감 들고 멍하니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나도 이거 만들 줄 아는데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세탁을 하는 유튜브를 찍어야 되겠다는 생각은 아니었고 먹방하는 것도 찍고 뭐 여러 가지 어떤 채널을 한 네 개 정도 찍었어요.
음.
세탁을 하는 컨텐츠가 반응이 제일 좋은 거예요.
오.
어, 이거 괜찮네. 그래서 한두 개를 올려봤더니 괜찮은 거예요.
대박이네. 아니, 세탁소 하면서 먹방한다 그러면 안 맞지.
예. 예.
세탁소 주인이 세탁 유튜브니까 딱 맞죠.
제가 제일 맡은 잘하는 어떤 컨텐츠를 하는 게 좋더라고요, 유튜브는요.
그럼.
예.
저도 헤드헌터가 직업하니까 맞는 거지.
그렇죠. 예.
내가 저기 낚시 채널 해봐. 안 보지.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올라갈 때 십만 넘어갔을 것 같아, 이미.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난잡한 이야기에 나와서 좋은 기를 받아서 또 여러분께서 많이도 저희 채널 또 들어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와. 예, 어우. 세탁설 티비님 깔끔이 여러분인가요?
깔끔히 여러분, 예.
팬 닉네임이 깔끔이거든요.
네, 네.
제 것도 좀 해주세요.
아, 네, 저희 커뮤니티에 저희 또 난잡한 이야기 나왔다고 또 이렇게 또 올릴 거예요.
처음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그럼요. 어우.
네.
제가 빨대 꽂고 싶어요.
<laughs>
저는 이제 헌터스 여러분이거든요.
그렇죠. 이름 너무
만명 기념으로 헌터스로 했는데 잘 줬죠?
네, 잘 좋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깔끔이 헌터스.
네, 네,
저희는 우리 형제 유튜브 채널입니다.
네.
오늘부터. 다이아 티비 또 무슨 소속됐다 그러던데?
이번에 그래서.
오.